하이, 하이입니다. 더 헌트 나이변경 go go, 바로 go go. 첫 번째 메가토큰을 얻으면 가운데 포탈이 생깁니다. 들어가 줍시다. 오, 구독, 구독. 나이를 입력합니다. 결승은 사월 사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마테오 로블록스 본사에서 진행되네요. 확인을 누르면 이벤트 유니폼을 줍니다. 인벤토리에서 확인하라네요. 참가자 정보는 이곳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십팔 세 미만이거나 미성년자인 경우 부모님 또는 법적 보호자가 콘테스트 규정을 읽고 동의했음을 보장합니다. 구독, 좋아요. 헤헤.